할아버지 뭐가 이렇게 싸요? 하면 맛이 없으니까 내 기본적인 대답이야.
5월 3일날 옆집으로 이사 가는데,
이랬대요. 뭐냐면 저거 세트가 지금 이게 호떡은 무조건 1,000원에 지가에 가든 2,000원에 지가에 가든 한 사람에 한 장씩.
네. 5월 3, 4, 5, 6일 날 이 옆집으로 이사를 가시는데 그날만 여기 보시면은
네.
그리고 저 어버이 또
먹방 웅이 세트 2개, 4개, 3개, 3개 이랬잖아요. 요거를 3개, 5개, 4개, 4개 하나씩 더 얹어주십니다. 그리고 호떡을 1,000원치 사시던 2,000원치 사시던 1인당 하나씩 무조건 더 껴준답니다.
와.
단 4일간 3, 4, 5, 6, 5월.
아버님 왜 이렇게 많이 주세요?
아니야. 요게
<laughs> 2,000원어치인데요?
잘해드려야 뭐?
2,000원어치인데 그렇게 많이 주시는 거예요?
본래 요거야.
우와.
요게 조금 들어가서 왜냐?
네.
요 마지막이잖아.
네. 아, 마지막 떨이 하신다고?
아니 이제 이거 끝났어 이제.
아, 끝났어요. 오늘 그러면은 장사 이건 다 하신 거예요?
이거 다 끝났어.
호떡 한 개 값으로 이거 8개를 먹으니까 여섯.
이 사람아 맛이 있어야지. 맛없는 거 뭐 하면 먹으면 뭐하나.
근데 맛있잖아요. 맛있다는 소문도 있어요.
아이고, 그건 자기 입에 맞으니까 맛있고.
네.
할아버지 뭐가 이렇게 싸요? 하면 맛이 없으니까 내 기본적인 대답이야. 왜? 10사람이 왔다가 다 맛있어. 근데 단 한 사람 맛도 없구만 하면 <laughs> 참 비시그랬잖아. 그래?
근데 아버님 보니까 어머님보다 아버님이 말씀이 좀 많으시네요.
그렇지.
<laughs> 아버님은 한마디도 못하게 하시네.
그게 뭐냐면 근데 이게
아버님만 말씀 다 하시네. 아니, 동업하시는데, 같이 공동사장인데. 아니, 아버님이.
사장이 여기고 나는 저 종업원이라니까.
아, 종업원이에요?
저거 뭐냐?
아니, 종업원이 근데 너무 말씀을 다 하시고 사장은 가만히 계시네.
맛있게 좀 잘 구워봐.
아, 역시 사장님.
사장님, 종업원, 직원, 종업원.
사장님, 아, 직원. 아, 종업원. 야.
저는 36년째 접어들었어요.
네. 어우야, 근 40년을 하셨네.
36년. 저걸 했더니 하는 소리가 뭐냐면, 아이, 저 아들, 딸들이 자네들도 아버지가 나 지가면 암 생겼다고 하면 가만히 있겠나? 그래.
근데 지금 얼마나치 지금 구운 거 알고 계시죠?
아니, 이건 이제 가야지. 가서 먹어야지.
<laughs>
야, 달려.
저는 2022년도 걸로 먹겠습니다.
저는 28일입니다, 28일.
어르신께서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맛은 내가 보장 못한다.
좀 무섭네.
그냥 기분 좀 먹어봅시다.
응? 우리가 아는 호떡이에요.
맛있는데?
호떡에 호떡.
그 맛이 없다는 내가 봤을 때 겸손해 의미이셨던 것 같아요. 맛있는데?
250원에 호떡 어디서 먹어?
누가 많이 먹나 저 먹방 촬영하나?
네.
저기 있는 사람이 많이 먹겠다.
아, 저요? <laughs> 아, 제가 많이 먹어보여.
자, 꿀호떡. 이야, 대박이야.
많이 들었네, 많이 들었어.
안에서 찰랑찰랑 거릴 정도예요. 찰랑찰랑.
찰랑찰랑 많이 들었어요.
찰랑찰랑 찰랑되네.
밑에 흐릅니다. 조심하세요.
와, 삐져나와.
삐져나와.
삐져나와. 조심해야 돼.
어유 맛있다, 어유 맛있다.
좀 마셔야 돼. <laughs> 방금 약간 빨아서 마셨어.
<laughs> 아우, 좋다야.
꿀.
야.
물론 설탕이긴 하지만 그래도 맛있습니다.
아우, 많이 들었어요.
와, 왜 맛없다 그러셨지? 그냥 겸손인가?
요즘에 1,500만 이렇게 팔잖아요.
야, 1,500, 2,000원.
예, 그거 비해서 맛없다 하시는데 이제 가격으로 이야기하신 거니까.
아유, 쫀득쫀득하죠. 쫀득쫀득, 쫀득쫀득.
맞아, 우리 옛날에 엄마한테 쫄라가지고 사달라는 했던 그 호떡이야.
등짝 스매싱 3번 맞고.
맞아.
<laughs> 맞아.
이 맛을 우리가 잊어버렸어. 맞아.
요새 조금 고급진 호떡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맞아요. 이 맛이에요, 이 맛.
그치. 근데 가격도 딱 옛날 가격.
맞아.
어우, 그냥 이거 뚝뚝 떨어져, 뚝뚝 떨어져.
뚝뚝 떨어져.
어머, 뚝뚝 떨어지는 거 봐.
아, 이거 흘리고 먹지 말라 했는데 큰일 났네.
그래, 할아버지 흘리지 말라 했는데.
아이고, 뚝뚝 떨어진대요.
맛있지?
맛있어.
어렸을 때 맛이야.
맛있어.
어묵 국물. 맛있다.
처음에 기대치를 확 낮춰놓으셔가지고.
그래서 더 맛있나?
너무나 고추장 베이스에
무슨 뭐는지 알겠다. 뭐는지 알겠다, 진짜.
고추장으로만 만드신 것 같아요.
전문적인 손길이 아닙니다. 정말 그냥 집에서 엄마가 그냥 해주시는 그냥 그런 떡볶이에요.
아,
많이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아버님 약주 좀만 드세요. 조금만 마시세요.
네.
여러분, 큰일 났습니다. 저희가 10,000원어치 시켰거든요.
하여튼 이게 다 많은 채예요, 이게. 다 많은 채예요, 이게.
아, 이렇게 많이 주셔.
음. 음.
이게 한 가지 단점이 있네. 옛날 호떡의 단점. 이게
소가 액체 형태여서 저기 내려가 있어.
내려가.
<laughs>
자꾸 내려가.
단점이자 장점은 마지막은 정말 맛있게 먹을 수 있다는 거. 마지막은 진짜 입에 꿀이 한가득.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맛있다.
아, 이거 다 못 먹겠다.
Oh my god, 흘렸다.
음.
이게 하이라이트. 와, 이게 하이라이트지.
이거 먹으려고 우리 기다렸던 거야. 응. Oh my god, 흘렸다. 한 번 흘릴 수밖에 없구나.
아까, 좋아.
오.
맛있다. 아, 여러분, 저희들 이거 더 먹고 가겠습니다. 다 먹고 가는데, 호떡은 다 못 먹을 것 같고, 이거 다 먹고, 저희들 자, 정리하고 갈 테니까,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끝.